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을 알아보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불친절하거나 비열하거나 심지어 잔인할 수도 있습니다. 이들은 자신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놀리고 깔아뭉갤 수 있습니다. 이기심의 징후를 찾아보세요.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필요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필요나 감정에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미칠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. 공감 능력이 부족한지 주의하세요. 최악의 인간 특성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행동의 패턴을 찾아보세요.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들은 거짓말, 속임수, 도둑질, 다른 사람을 조종하는 등의 부정적인 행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직감을 믿으세요. 누군가 주변에서 불편하거나 불안한 느낌이 든다면 본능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최악의 인간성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본성을 숨기는데 능숙할 수 있지만 여러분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을 보이는 모든 사람이 반드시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들에게 의심의 여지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하지만 이러한 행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안녕을 위하여 그러한 사람을 반드시 멀리하세요.